네, 선생님, 여기 이제 우리 본관은 다 소개했으니까 신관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신관 가보실까요?
네, 올라가기 전에 여기 선생님 이거 뭐죠?
예. 아, 이건 공중전화 박스인데요.
네, 네,
우리 학교에서는 일과 시간 중에 학생들의 핸드폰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 수거하죠?
그래서 예, 건전한 아주 열정적인 학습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핸드폰을 수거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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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전화를 해야 할 일이 있을 때는 저쪽 공중전화 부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예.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또 올라오게 되면, 네, 저기, 네, 네.
예, 여기, 네.
아, 선생님 너무 자연스럽게 뛰어가시네요.
<laughs> 예.
네, 네.
여기 이제 또 흔들의자도 있는데요.
네.
여기 학생들이 앉아있는 걸 보면 그렇게 낭만적일 수가 없더라고요. 예.
아, 그렇구나.
여기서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저기 아이들이 자주 앉아있는 장소이기도 하죠.
네.
이쪽으로 오면 이게 신관 건물이에요, 선생님. 그죠?
예.
우리 신관 건물 앞에.
근데 여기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 주니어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미래교육 모델학교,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 각종 배움터, 각종 아카데미 운영학교, 그다음 도로지킴이 학교에 우리 학교가 임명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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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제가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학교 운영하고 있는데 2015년도에 처음 시행했을 때 저희 학교가 전국 최우수 학교로 되었었습니다.
예. 예. 오, 최우수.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학생들이 이제 만든 작품이기도 한데 이건 테드라는 곳에서도 소개됐었는데 Before I Die, I Want to라고 해서 그 아이들이 내가 죽기 전에 또는 내가 졸업하기 전에 자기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예. 어. 네. 아, 네.
네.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네네.
예.
저희 이제 한번 신관 1층으로 쭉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보시면 신관 1층에 선생님 주로 뭐가 있죠?
예. 신관 1층에는 3학년 교실과 또 수학실이 있습니다.
맞아요. 3학년 교실하고 수학실이 있는데 저희 수학실로 이번에 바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가보실까요? 예.
네. 보시면은 복도에는 이렇게 미술 작품들이 걸려 있기도 하고요. 3학년 수학 교실로 쭉 가게 되면 수학 교실에는 주로 언제 사용되나요, 선생님?
예, 수학실은 주로 수학 시간에 이용되는 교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수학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게 다양하게 할 수 있게 교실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여기 보면 각종 통계대회 입상작도 소개가 되어 있는 등 수학 공부를 하는데 좋은 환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아주 좋네요, 선생님.
네.
네. 저희 그러면 이번에는 2층, 이제 신관 2층으로 올라가서 또 우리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죠.
네. 네.
네.